이게 바로 해독 요리?
입에서 초록색 연기를 내뿜는 사괴수. 그걸 보더니 표정이 굳는 코코.
큰일이군. 이건 바로 그린 레인이야.
그린 레인은 일명 질병의 비로. 사람한텐 독이 돼. 비에 맞은 상태에선 1시간 안에 목숨을 빼앗기게 돼버리지.
정말이야? 다들 젖어버렸잖아.
마츠에게 구름의 호텔 유다 셰프에게 가라는 맛. 왜요? 그 셰프는 해독 요리를 만들 수 있어. 그 말을 듣고 도착한 마츠. 하지만 문제가 있어. 그게 뭐죠? 비에 맞은 사람 전부 먹을 수 있는 양을 만들기에는 시간이 모자라. 실력 있는 요리사가 아주 많이 필요하다네요. 그때 나타난 미식 인간 문화재 세츠노. 그리고 넌 누구? 그럼에도 턱없이 부족하단 말에 실망하는 마츠. 하지만 어디서 듣고 왔는지 요리사 랭킹 상위권에 있는 요리사들이 줄줄이 등장합니다. IGO 소속이 연락을 드린 거였죠. 그럼 약선떡 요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리법을 배우고 있는 요리사들. 이게 약선떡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해독 요리?
색살을 이용해 독의 색깔과 보색 관계인 떡을 만들어 먹으면 독을 중화시킬 수 있지. 독의 색깔이 황록색이면 그 반대에 있는 자주색 떡을 만들어 먹어. 이런 식으로 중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 같이 떡을 만들자는 마츠. 하지만 수억 명이 먹을 양은 만들지 못한다는데 이유는 색살은 특수조리 식재료였기 때문이었죠. 색살의 균형과 찌는 시간, 떡을 치는 각도와 횟수가 하나라도 빗나가면 만들지를 못합니다. 충격을 받은 마츠. 뭔가 결심을 한 표정을 짓더니 단 10분만이라도 시간을 주세요. 간단한 조리법을 반드시 찾겠습니다. 마츠를 믿고 기다리자는 세츠노. 그런 마츠를 왜 그렇게 신뢰하는지 모르겠다는 세츠노 제자인 노노. 전화가 걸려와서 받는 티나. 당신은 엄청난 인물과 함께인지도 모르겠다는 세츠노. 그러면서 제자인 노노인 부르는데 어디 갔냐? 굳이 안 말해도 알겠다는 표정인데요. 언제 여기 왔냐? 그리고 노노가 들어온지도 모르고 집중하는 마츠. 약선떡 모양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보고 놀라는 노노. 제한 10분이 다 돼가서 떡을 먹을 사람을 선발하러 가겠다는데 그때 문이 열리더니 성공했습니다. 민간인에게 협력을 요청했으니 이제 수백만 명의 요리사들에게 요리법을 알려주러 가면 됩니다. 안경제비한테 먼저 연락이 오다니 별일이네. 아까 전화는 생중계 해달라는 전화였죠. 그럼 잘 부탁할게 마츠. 미네랄 워터 1리터에 맛소금 100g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색살을 25초 담그는 거예요. 바로 변색 방지 기술로. 아주 기초적인 조리법이네. 거기다가 이걸 하면 색살을 무게에 따라 나눌 수 있습니다. 색살을 만졌을 때 무심코 느꼈어요. 미친 재능. 위에 떠있는 쌀과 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쌀을 색이 옅은 것과 진한 것을 1대1로 섞어 찝니다. 30초면 딱 좋아요. 이제 찌으면 됩니다. 여기에 달달한 밤꾸러넥을 290g 정도 넣습니다. 이제 한 입 크기로 둥글게 만드는 거죠. 완성! 10분 만에 방법을 알아낸 것에 대단해하는 세츠노. 아니에요. 선생님 방법은 5분 만에 알아냈어요. 나머지 5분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 고민했답니다. 토리코시 해독 요리는 해결될 것 같아요.
사괴수를 부탁드릴게요!